자, 일단 경제지문에서도 주체에 대한 인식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정말 정말. 이 지문은요, 어떻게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되냐면 여러분이 우리가 사회 전체의 입장과 뭐의 입장을 넘나들면서 이 지문을 이해해줘야 돼. 중요한 지문이에요. 쉬우면서 중요한 거야. 완전히 너 스키마로 만들어내야 돼. 이거 개인이 아니죠. 기업이죠. 사회 전체의 입장과 기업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야. 사회 전체 입장과 기업의 입장. 기업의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이익이 많은 게 좋은 거지. 이익이 많으려면은 비용이라고 하는 걸 일단 뺄게요. 가격이 싸게 팔아야 좋은 거예요? 비싸게 팔아야 좋은 거예요? 비싸게 팔아야 좋은 거예요. 근데 사회 전체의 입장으로 볼 때는 이 지문은 싸게 팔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의 입장에선 빡치는 거야. 자꾸 내가 쓴 돈만큼 벌지를 못하는 거거든. 그거 이야기하는 지문이란 말이야 이게. 봐봐. 한계 비용이라는 말이 여기 첫째 줄에 나온단 말이야. 한계 비용은 재화의 생산량을 한 단위 증가시킬 때 추가되는 비용입니다. 정의죠. 그런 다음 깊이 몰입하세요. 한계 비용 곡선과 수요 곡선이 만나는 점에서 가격이 정해지면, 즉 한계 비용하고 가격이랑 같으면 이 무슨 뜻이냐 이거야. 내가 하나 더 만드는데 드는 값으로 나는 이 물건을 팔았다 라는 얘기야. 그러면 누구의 입장에서는 안 좋은 거라고, 기업의 입장에서는 너가 처음에 읽을 때 이게 사회 전체의 입장으로 아직은 안 읽는단 말이에요. 요까지 읽었을 때. 그럼 요까지 읽었을 때 살짝 이게 맞나? 하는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야. 배경에 깔려야 된다고. 왠지를 봐봐. 이 지문에서 이제 사후적으로라도 가져가자. 여기 A요. A 파트. A 파트에서 가져가야 되는 게 있어. 비용이라고 하는 게 있어. 수입이 있고 비용이 있고 이익이 있다고 했어. 우리는 지금 일단 뭐의 입장으로 이 지문을 읽어줘야 돼? 기업, 사업자, 사업주. 네가 사업한다라는 마음으로 이 지문 한번 읽어줘야 된다. 비용은 너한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네가 쓰는 거야. 물건을 팔기 위해서 너에게서는 지출하는 돈인 거야. 이 지문을 읽을 때 비용이 총 몇 개가 나와? 이게 보여야 돼. 비용이란 말이 4개가 나온단 말이야. 4개가 나와. 자, 제일 첫 번째 뭐니? 초기 시설 투자 비용이라고 하는 게 비용이야. 비용은 초기 시설 투자 비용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계 비용이라고 하는 게 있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총비용이 나오죠. 그 다음은 뭐가 나오죠? 평균 비용이라고 하는 개념이 나와요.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다 비용 달려있다고. 요거 헷갈리면 안 돼요. 이 모든 게 요 말 가지고 다 내면화가 되고 이해가 다 돼버려야 된다고. 이게 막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거 완전 네 머릿속으로 가져가야 돼. 자, 총비용은 1 더하기 2x야. 그럼 x는 뭐야? 생산량이지. 이게 돼야 된다. 총비용은 1 더하기 2x야. 다시 초기 시설 투자 비용은 여러분 입장에선 뭘 잡아야 돼? 이 커피숍 차린다고 생각해 그냥. 그러면 처음에 건물 임대료 들어가지. 그 다음 기계값 들어갈 거 아니야. 커피 내리는 머신이 사야 될 거 아니야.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그때 커피숍 차렸을 때 한계 비용은 뭐야? 콩값 요만큼, 물값 요만큼, 컵값 요만큼, 빨대값 요만큼, 전기세 조금, 뭐 그런 느낌이 한계 비용인 거야. 한 잔 더 만들 때 들어가는 돈. 자, 총비용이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러면 평균 비용은 뭐겠니? 1 더하기 2x 나누기 x겠지. 평균 비용이니까 이건 생산량으로 나눠줘야 될 거 아니냐. 평균적으로 들어가는 게 끝. 이걸 여러분이 이걸 생각하면서 읽어주냐 아니냐 라는 이야기예요. 요걸 제발 생각하면서 읽어달라. 그래서 두 가지 경우가 나오는 거거든. 이 지문에서는 가격을 한계 비용에 맞춘다 라는 것과 가격을 평균 비용에 맞춘다 라는 것. 이 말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 가격을 한계 비용에 맞추면은 기업가의 입장에서 안 좋은 거지. 무조건 손해보면서 파는 거야. 이걸 생각을 해야 돼. 가격을 평균 비용에 맞춘다 라는 얘기는 한계 비용에 맞추는 것보다는 좋다. 본전이 된다. 계속 또이또이다. 또이또이. 이거는 이득은 없어. 이득은 없지만 손해는 보지 않는다 라는 개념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를 봤을 때 이렇게 나오잖아요. 가격을 평균 비용에 맞추는 거는 기업 입장에서는 플러스한 거고, 가격을 한계 비용에 맞추는 거는 사회 전체적으로는 플러스하게 된다라는 그 이야기를 했구나. 아주 그냥 베이직 기본 of 기본 지문인 거야 이거. 지문 읽을 때 제발 두 가지 측면으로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 넘나들면서 왁 생각해줘야 돼. 사회 전체의 측면이냐 기업의 측면이냐. 그 다음 비용 속에서 네 개가 다른 거가 나왔다. 구별을 하시면서 읽어줘야 돼. 비용에서 이거 다른 거다. 이거 구별 잘 하고 읽고.